저는 공격적인 사, 스타일이에요. 거의 투팩으로 다 죽였어. 타이밍 러쉬를 굉장히 좋아하던 사람이에요. 제가 옛날에 터렛을 한 진짜 맵에다가 몇십 개를 박으면서 상대방을 숨 못 쉬게 죽여버린 적이 여러 번 있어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진행을 맡은 김정민이고요. 그러면 저를 한번 냉철하게 평가해 봐야 되는데, 자, 오늘 김정민의 선수 탐구 첫 편이자 마지막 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면 저, 제가 남 얘기를 조금 조심하는 편이기 때문에 저는 정확하게 천구백구십구 년에 데뷔했어요. 인터넷을 봤더니 이천 년 데뷔라고 써있는데 이천 년 데뷔는 대회 우승한 거, 이천 년 일월 달인가에 세계대회를 우승했어요. 그때가 이제 우승으로 유명해졌기 때문에 그거를 이제 데뷔일이다 뭐 이렇게 뭐 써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사람들 모르니까. 뭘 그게 마지막 불꽃이야. 홍공님 나갈래요? 얘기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왜 그게 마지막 불꽃이야. 시작한 지 일 분 만에 끝내? 그거 마지막은 아니었고 조금 더 갔어. 약간 더 이제 불이 남아있었어. 가장 찬란했을 때지. 어, 그건 맞아. 아무튼 그때 이런저런 자잘한 대회들을 많이 나갔죠. 그러면서 본격적으로 프로게이머 할 생각은 일도 없었는데 조금 하다가 군대나 가야지, 그냥 일반적인 그런 생각이었어. 아무튼 구 년 정도부터 가방 메고 매일 막 교복 입고 막 이런저런 대회에 다니면서 실제로 데뷔를 했었습니다. 케이비케이가 제가 알기로는 예선전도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온라인 예선을 뚫고 갔나? 그래서 뭐 그런 거 펼치고 세계대회를 우승을 하면서 그것이 데뷔처럼 보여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거만 딱 캡처해놨어요. 살짝 보면은 요때가 이제 데뷔일처럼 보이는 거죠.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예요. 고일 때 스타크래프트 처음 시작을 했고요. 고이 때부터 대회 나갔어요. 브루드워 하면서 여기서 우승을 하면서 사람들에게 알려졌어요. 근데 솔직히 이 전부터도 ladder에서는 제가 되게 잘했어요. 솔직히 도경이 형 미쳤었고, 도경이 형이 나보다 더 조금 더 먼저 되게 잘하고 있었고, 요한이 형도 있었고 여러 명 있었죠. 저도 이제 브루드워 ladder 여기 가면은 ladder 랭킹 제가 뭐 일 등도 했었고 오 등 안에는 뭐 아이디 하나 정도는 꾸준히 들어갈 정도? 그 정도의 실력은 됐어요. 그렇게 ladder 나름 고수였다가 대회에 나갔었던 그런 시작은 있어요. 와, 진짜 너무 옛날 얘기긴 해. 케이비케이 내가 이천일 년에도 또 우승해요. 요때 끝난 건 아니고 여러분 불이 조금 더 탔어. 일 년은 연장했다. 되게 옛날에는 게임을 진짜 잘했어요. 스타를. 정말 이때는 개쩔었어요. 구십구 년 말부터 이천일 년까지는 솔직히 게임 되게 잘했어요. 내가 해보면서도 그 정도 감은 있었어. 근데 그때가 끝이었어요. 솔직히. 짧고 나름 굵었던 뭐 요런 느낌은 솔직히 좀 있고요. 놀랍게도 여러분들 제가 피지컬로 대표되는 게이머였어요. 초창기에는. 아주 초창기에. 절대로 오버하지도 않고 내려치지도 않고 객관적으로 한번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로통신배 투니버스 스타리그 이거 우승했더니 나오라 그러더라고. 그래서 나갔는데 기봉이 형한테 졌죠. 그리고 바로 떨어지고 게임큐 나가서 여기서 사 강. 근데 여러분들 아셔야 될 게 이 당시에 게임큐 스타리그가 인지도가 되게 좋았어요. 이 게임큐라는 대회가 큰 대회였어요. 요런 대회들이 있었어요. 나는 사 강을 오지게 갔어. 사 강, 사 강, 사 강. 이 미친 사 강. 이것도 결승에서 준우승. 어, 요런 게 있었네요. 뭐 사이버 체전 이건 모르겠고 이런 건 모르겠고 여기서도 뭐 사 강, 이것도 사 강, 이것도 사 강. 어중간하게 했다. 못한 건 아니지만 참 어중간했다. 이렇게 성적표가 좀 나와 있네요. 요 정도였고 이때가 이제 이천이 년부터인데 이것도 이제 빠르게 보겠습니다. 이것도 사, 사, 사 위네요. 그리고 이제 날개가 꺾여가지고 떨어지죠. 그래서 십육 강, 십육 강, 팔 강, 십육 강, 팔 강. 그 다음 여기 내가 이거 우승할 때 아직도 기억이 나. 김정민 아직 안 죽었네? 그런 얘기 들었어. 나 이제 끝난 줄 알았대. 막 요 공백기 요 시기가 야 김정민 씨 이제 한물 갔잖아. 요렇게 얘기하던 사람들이 있었던 시대예요. 그러다가 내가 이걸 우승을 했어. 이거 별거 아닌 대회예요. 우승을 하고 어 뭐야 나 아직 안 죽었네? 이건 뭐, 이런 건 뭔지 몰라요. 뭐 홍준호 이대영 이런 이런 건 몰라요. 요것도 중요한 대회는 아니에요. 근데 아이티비 랭킹전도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경인방송 아세요? 나름 매니아층이 조금 있었어요. 제가 아이티비 랭킹전을 두 번 준우승했나 보네요. 야 나도 진짜 준우승 나쁘지 않겠다. 사 강 안에 꽤 들어가긴 했어. 이건 단체전 빼고 오로지 개인전 관련 자료네요. 여기 뭐 추가적으로 조금 더 리스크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데 그냥 급하게 구글링 해가지고 봤더니 써있는 거 그냥 제가 복사해 온 거예요. 뭐 십육 강 탈락도 참 많이 했고, 그리고 이제 게이머로서 끝났다 싶은 상황에 이제 여기 여기 살아나죠. 하나포스 센게임배 엠에스엘 삼 위, 삼 위 했는데 우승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내 위에 연성이랑 윤열이 있었어. 승자전 결승까지 갔어요. 윤열이를 드디어 이기고 승자전 결승까지 갔다가 연성이한테 두들겨 맞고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 윤열이한테 또 진 건가? 아무튼 그렇게 돼가지고 최종적으로 삼 위를 했었다. 어, 요때가 이제 마지막 불꽃. 슬슬 이제 불이 좀 꺼지다가 그래도 육 강까지 가고 팔 강까지 갔으니까 완전 뭐 끝은 아니었어요. 여기까지는 그래도 예선전 정도는 뚫을 실력은 충분히 됐고, 그리고 상위 라운드에서는 이제 어중간한 실력이 된 거죠. 그리고 우주 엠에스엘 하고 은퇴했습니다. 그리고 우주 엠에스엘 끝나고 요 시기 좀 이후가 아마 프로리그 같은 거 있었을 텐데, 그때 이제 티원한테 털리고 머리 빡빡 밀리고 게임 졌다고 머리 삭발하라고 우리 정수영 감독님이, 나 빠따 때렸던 정수영님이 머리 빡빡이 밀리고 그 다음에 바로 은퇴했어요. 그럴 거면 내 머리를 왜 자른 거야 그 인간은. 열받네 갑자기. 어 빡치네. 맞은 것도 열받는데. 이제는 나이가 많으니까 할 수 있는 얘기다. 그 당시에는 이런 말을 할 수가 없었지만 아무튼 개인전에서는 요 정도의 히스토리를 가지고 있네요. 그리고 아마 이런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저를 보면, 제가 가끔씩 인터넷 게시판을 보면은 특히나 후대의 방송 보신 분들은 저를 이미 어중간했던 게임으로 알고 계신 분들이 많고, 또 몇몇 분들은 잘했던 게임으로 알고 계시는 되게 옛날 분들도 계시고, 이렇게 좀 세대가 갈리는 것 같아요. 아주 옛날에는 그런 거에 대한 약간의 부심은 있었어요. 왜냐면 내가 진짜 찬란했을 때 있잖아. 여러분들은 정말 모르시겠지만 제가 압도적으로 이 등을 오래 한 적이 있어요. 프로게이머 랭킹 일 년 정도를 이 등 했던 거 말고 그 전에는 피지알 이십일이라는 사이트가 있었는데 거기서 이제 프로게이머 랭킹이라는 것을 따로 매겼어요. 아주 오랫동안. 제가 거기서는 이제 일 년 넘게, 한 일 년에서 이 년 사이? 최소? 아마 거의 한 이 등 했을 거예요. 대박이죠. 그때는 이제 프로게이머 랭킹보다 더 많이. 그 정도로 그때 길게 이 등을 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나름 일 등은 아니었지만 약간의 부심 같은 건 있었나 봐. 근데 이제 후반에 결국은 중요한 대회를 잘해야 돼요? 아니에요? 중요할 때 잘해야 돼. 아니 엠에스엘이나 온게임 스타리그도 우승 못한 놈이, 우승 못한 놈은 할 말이 없다. 그런 거를 많이 느끼면서 지금도 그게 맞다고 생각해요. 아무튼 그런 식으로 저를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아주 잠깐 잘한 적은 있지만 그때도 뭐 일 등은 아니었고, 근데 실제로 그때 요한 형이랑 게임 실력은 비슷했죠. 그때 잠깐 동안은. 근데 요한 형이나 이런 사람들이 저보다 뭐 센스도 좋고 그런 차이들은 분명하게 있었고, 그러니까 저는 약간 좀 무대 체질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못 모를 때는 막 우승도 하고 했는데 뭐 사 강까지 그래도 몇 번 올라가 본 사람이 무대 체질 아니라 그러면은 이상한 거 아니야 이럴 수도 있지만, 사 강에 갔을 때도 평소보다는 게임 실력이 많이 떨어졌어. 그러니까 내가 가진 실력이 만약에 만약에 한 백이면 무대에서는 나는 항상 거의 웬만하면 칠, 팔십까지밖에 못하는 사람이었어. 근데 그거는 남들도 비슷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버클럭이 안 돼 나는. 저는 딱 그 정도의 실력이었어요. 그래서 좀 그런 것 때문에 내 자신에게 굉장히 실망을 많이 했었던 그런 과거가 있다. 아, 그리고 날빌 좀 쓰시지라고 하는데 날빌은 꽤 많이 썼어요. 저 bunkering으로도 저그 많이 이겼고요. 네, 이거는 이제 그만큼 사람의 이미지라는 게 있는 거예요. 옛날에 제가 개인 방송하면서 몇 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저는 공격적인 사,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수비적이에요. 이게 이게 그래서 프레임이라는 게 위험하고 무서운 거야. 실제로 그런 경기를 제가 여러 번 한 건 맞아요. 근데 평균적으로는 저는 장시간 게임을 잘하는 스타일이 애초에 아니었어요. 제가 스스로 평가할 때 저는 장기전이 그저 그런 사람이었어요. 대체로 공격적으로만 플레이하던 사람인데, 근데 제가 그렇게 공격적으로만 플레이할 때 제 경기를 여러분들이 거의 다 못 보신 거예요. 그때는 이제 뭐 정말 예전 케이아이지엘 아세요? 킥을, 피케이오, 그리고 제가 한 삼 년 정도 나름 잘했을 때 그때 경기는 저는 대체로 공격적으로 많이 했어요. 컨트롤이 나름 자신 있어가지고 굉장히 압박하고, 테란으로 플레이할 때도 프로토스 상대할 때 거의 투팩으로 다 죽였어. 타이밍 러쉬를 굉장히 좋아하던 사람이에요. 근데 나중에 한, 한 이천이, 삼 년쯤? 이천이 년 흘러가면서 원팩 더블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이제 유행이 되니까 난 뒤늦게 따라간 사람. 남들을 보고 따라간 사람이에요. 내가 먼저 한 사람이 아니라. 저랑 요한 형이랑 아마 옛날에 했던 게임이 남아있는 게 혹시 있다면 정말 옛날에 맨날 초반에 싸웠을 거예요. 맨날 수비하면서 기다리는 게 아니라 투스타 레이스 하면서 barracks에서 마린 찍어서 상대방을 레이스 두 개 올 때 나도 막 마린 두 개 뽑아가고, 아니면 골리앗을 하나 섞어간다거나. 내가 볼 때 나를 판단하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의 인식은 대체적으로는 팩더블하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렇게 제가 수비적으로 미사일 터렛 오지게 박았던 거 여러분들 혹시 아시나요? 제가 옛날에 터렛을 한 진짜 맵에다가 몇십 개를 박으면서 상대방을 숨머쉬게 죽여버린 적이 여러 번 있어요. 그 대표적인 저의 안타까웠던 상대는 전태규. 예전에는 선멀티 있죠? 선멀티 하나를 only turret만으로 캐리어를 막아낸 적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서 그게 방송에 타고 그러면서 이, 그 이미지가 더 그렇게 됐던 것 같아. 그러니까 즉 여러분들이 대부분 생각하는 나의 이미지는 막 계속 질주하는 그런 스타일이 다 죽고 갈아버린 그 상황 이후에 나름 노력 위주로만 플레이해서 가까스로 버텼을 때 있잖아요. 재미없게 하던 그런 그렇게 된 게 좀 컸던 게 아닌가. 근데 그게 사실이고요. 아, 그래서 그냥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예요. 나 예전에 그렇게 노잼테는 아니었다고. 초창기에 나의 이런 공격적인 면을 아무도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약간 좀 무지성 싸움 위주 테란 그랬던 나의 경기가 인터넷에 없잖아. 아무튼 그렇게 예전에 잠깐, 그때가 언제냐? 천구백구십구 년 중후반부터 요때 정도다. 이 년 정도밖에 안 될 것 같긴 해요. 근데 그런 건 있어요. 확실히 좀 너무 이 방송 무대에서 되게 못하던 사람이고, 특히나 말년에 너무 못했어서 스스로도 프로게이머에 대한 여러분 자부심이나 이런 거는 없어요. 거의 좀 어중간하게 끝내고 은퇴하긴 했지만, 근데 이런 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인생이 좀 잘 풀린 것 같긴 해요.
들어오는 것 같아요. 현장 소리랑.
네.
이게 뭐 또 본.
예, 그래서
은퇴 타이밍을 잘 잡았어요. 아니 나는 그때 내성적인 사람인데 저는 E가 아니라 I인데 근데 왜 나를 보고 어떻게 해설을 하자고 생각을 했지? 왜 나를 꼬드겼지? 뭐 이런 생각도 한 번씩 들면서 이제 그때 그 선택을 한 것이 최고의 선택이었다. 지금은 덕분에 여러분 나름 잘 먹고 잘 살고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선수 김정민은 뭐 요런 정도의 사람이었다. 그래서 요렇게 한번 가볍게 얘기를 한번 나눠보고 싶었다. 그리고 남들이 나를 얘기하는 거는 잘 몰라. 옛날 그 소위 늙은이 우리 옛날 프로게이머 친구들이 내 얘기해봤자 그 친구들 기억이 뭐 온전하겠어요? 그래서 저도 뭐 스타 선수 탐구해달라는 얘기가 많았었는데 하지 않았었던 이유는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 게 다 맞을까요? 큰 스타일 정도만 기억이 나지 다른 것들은 기억도 안 나요, 솔직히. 자, 그래서 하지 않는 겁니다. 자, 아무튼 제가 이렇게 제 자신을 나름 한번 얘기해봤는데 이거는 자존감이 낮아서 깎아내리는 것도 아니에요. 냉철하게 솔직히 있는 얘기 그대로 한 거예요. 그리고 높이 올려치기를 굳이 했다면 아주 살짝 올려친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스타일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누군가의 생각에는. 하지만 정말 팩트였고 대체로 아마 많은 분들이 모를 것 같아서 이렇게 나를 한번 포장해봤어요. 네. <laughs> 네, 아무튼 감사합니다. 네.